안녕하세요, 디지털팜입니다. 오늘 제가 구매한 제품은 고프로 나인입니다. 지금 고프로 텐이 나왔는데 제가 고프로 나인을 갖다가 지금에서 구매했습니다. 지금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어, 중고로 좀 구매를 했는데요. 새 제품입니다. 네, 중고나라나 아니면 당근마켓 같은 그런 마켓에서 어, 삼십만 원대 후반대나 사십만 원대 초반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삼십만 원대 후반에 구매했습니다. 개봉해 보겠습니다. 아직까지 새 제품입니다. 다른 액세서리도 주셨는데 일부는, 일부는 제가 샀고요. 액세서리. 기본 키트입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지금 고프로 세븐인데 고프로 세븐보다는 좋겠죠. 음, 조금 무겁습니다. 고프로 세븐보다는 조금 무겁네요. 보니까 고프로 세븐은 이제 중고로 다시 팔 예정입니다. 방출할 예정입니다. 추가로 구매한 제품은 지금 이거 케이스, 뭐 실리콘, 실리콘 케이스입니다. 그리고 음, 쇼티. 예전에도 세븐 때도 잘 사용하고, 잘 사용했었고요. 그리고 구매한 제품이 있네요. 아유, 액정 보호 필름. 이 액정 보호 필름은 꼭 있어야 될 것 같더라고요. 보니까 여기 특히 전면에 여기 부분이랑 어차피 터치 스크린 이쪽에 스크래치가 많이 나기 때문에 꼭 필요할 것 같아서 따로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추가 배터리는 판매자님께서 그냥 주셨습니다. 이거는.
이 가방이 좀, 이, 그 뭐지? 어, 여행용 가방이 있어서 좋긴 한데 이게, 이게 뻥 뚫려 있네요. 이거, 이걸 좀 나눠야 될 것 같은데 이건 나중에 제가 한번 나눠 보겠습니다. 이건 사용 설명서인데 세븐을 사용했기 때문에 어, 대충 사용 방법은 알고 있습니다. 나중에 사용해보고 난 다음에 후기를 남겨놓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